홀트 아동복지회가 꿈꾸는 세상은 단순합니다. 세상의 모든 아이의 행복, 그 기반은 가정입니다. 홀트는 이 단순한 명제를 실천하기 위해 육십 년을 달려왔습니다. 설립자 해리 홀트, 버다 홀트 씨 부부는 응급 구호보다 가정을 만들어주기 위해 아동 여덟 명을 입양하였고, 이 일을 위해 평생을 헌신하다 이 땅에 묻히셨습니다. 홀트는 그 정신을 이어받아 전쟁 후 운영해오던 시설 보호를 최소화하고 가정 위탁 제도를 통해 아동들이 가정의 품에서 자랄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하였습니다. 장애가 심하여 입양 가지 못한 아이들을 위해 홀트 일산 복지타운을 세우고 장애인들의 교육을 위한 홀트 학교를 설립하는 등 소외된 이웃들의 든든한 울타리를 만들기 위하여 노력해왔습니다. 또한 복지관과 어린이집, 다문화센터와 복지센터를 통해 지역사회와도 소통하며 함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육십 년이 지난 지금도 홀트는 가정이 필요한 아동들에게 가장 좋은 것은 원가정보호라는 신념을 갖고 미혼 한부모 가정의 자립을 위한 대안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양육비와 물품을 지원하고 주거 지원 및 공동생활 가정을 통해 아동들이 안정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는 캥거루 스토어를 통한 직업훈련과 자립을 위한 일자리 공간도 마련하여 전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홀트는 입양 후에도 사후 서비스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으며 해외 빈곤 아동의 권리 보호에도 앞장서 나가겠습니다. 사랑을 행동으로, 세상의 모든 어린이가 가정에서 행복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일. 홀트 아동복지회입니다.